에스텍파마가 어제 우리가 뭘 했냐면 아침에 어, 어제 아홉 시 삼십오 분에 단기 강력 매수가 떴다. 오늘 급등 나올 수 있다 그랬는데 어제는 이렇게 횡보를 딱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방금 이렇게 급등이 나오네요. 그죠? 어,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단기 강력 매수, 강력이 아니고 단기 강력입니다. 단기 강력 매수는요, 당일 뜰 수도 있지만 그 다음날 뜰 수도 있다. 그래서 이 단기 강력 매수가 뜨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프로그램이 단기 강력 매수는 반드시 며칠 내로 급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꼭 그 매수하시면 어, 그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 그 가격은 딱 지켰죠. 그죠? 어제 아침에 단기 강력 매수 뜨고 횡보하고 나서 오늘 급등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도 급등님, 어, 예, 수익 실현했습니까? 급등 나왔으니까 어, 지금 에스텍파마를 어, 어, 지금 에스텍파마가 어, 뜨고 있죠. 어, 급등 띄우고 있는데 어, 올라갈라 그러네요. 전고점까지 돌파를 하려 그러나 봐요. 어, 어, 락 걸렸습니다. 에스텍파마 어, 락 걸렸네요. 만 칠천사백 원 락 걸렸습니다. 어, 어, 상한가에 어, 이렇게 어, 지금 이십 퍼센트니까 어, 상한가에 어, 에, 매도 주문하세요. 그죠? 어, 상한가 나오면 어, 매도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야, 이게 단기 강력 매수 신호가 어, 진짜 정확하죠. 그죠? 이게 이제 에, 상한가에 매도, 매도하고 이게 보면은 이제 전고점을 넘어가는 자리, 요 자리거든요. 그래서 아, 요거는 상한가가 나오면 절반만 파세요. 어, 절반만 팔고 어, 에스텍파마 음, 상한가에 매도 주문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어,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주식은 여기 보면 이렇게 돼요. 어, 보면 어, 이천십팔 년도의 고점을 지금 넘어가려고 하는 거 있는 거죠. 그러면 이천십팔 년도의 고점이 여기, 여기니까 여기를 넘어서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새로운 시작이다 말이에요. 그 이게 오늘 상한가가 나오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새로운 시작이 나와가지고 어떻게 가느냐, 어, 이, 삼 일 이렇게 기다리겠죠. 삼, 사 일 기다렸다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간다고? 여기까지. 삼만 원까지. 그 다음, 그 다음 목표는 어디까지? 사만 천 원까지. 이렇게, 이런 그림으로 지금 그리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어, 상한가 나오면, 이것도, 이런 것도 좀 상한가 나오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상한가 나오지 말고, 어, 그냥 올라가는 게 더 좋습니다. 아, 정확한 자리에서, 어, 강력매수 신호가 나왔네요. 야, 이 진짜 여러분들 그 부러워해야 될 일입니다. 그죠? 어, 이거 어제, 어, 어제 딱 나왔는데 이렇게 급등이 나오다니 진짜 이게 진짜 이거 오늘 급등 나올 수 있다 그러는데 하루 지나서 급등 나왔네요. 야, 여러분들 진짜 이거 프로그램 진짜 여러분들 이 자부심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이 뭐 자랑한, 자랑하는 거지만, 어, 자부심을 느껴도 될 것 같아요. 어, 야, 이 정도까지 여기서 뛰어 올려 뿌릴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루 만에, 그죠? 에스텍파마. 어쨌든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 어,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음, 그 지금 화장품 관련 주식들이, 예, 뜨고 있으니까, 어, 이천십팔 년도에 한번 해먹었던 거니까 뭐 이렇게, 어, 갈 수가 있겠죠. 야, 진짜 짜릿합니다. 단기 강력 매수 떴다. 진짜 여기 뭐 횡보는 급등이다 하는 말을 딱 정확하게 바-, 맞춰주고 있죠. 그죠? 횡보는 급등이다. 횡보가 나오고 급등이 나온다. 어, 에스텍파마 단기 강력 매수. 그러면 오늘 단기 강력 매수 뜬 종목 하나 있었죠. 단기 강력 매수, 장기 강력 매수 떴던 종목. 오늘 아니면 내일 급등 나오는지 지켜보겠습니다. 그죠? 음. <laughs> 예. 단기 강력 매수 뜬 거 내일, 오늘 아니면 내일 나올지 한번 지켜봅시다.